네, 안녕하세요. 2024년 4월 25일 목요일이고요. 저는 여전히 이 운전면허증 도로주행 시험에서 떨어진 후유증으로 멍합니다. 이 기회에 한번 떨어졌으니까 다음에 잘하면 되지, 이게 아니라 다음에 과연 잘할 수 있을까? 사람이라는 게 남들이 볼 때 쉬운 거는 나한테도 쉬워야 되잖아요. 다 그런 건 절대 아니에요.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기준으로 남들에게 왜 나만큼 못할까 이래서도 안 될 것 같아요. 모든 사람에게 다 쉬운 게 있는 건 아니, 없어요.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 어려운 것도 없죠. 다 다르니까 다른 일들을 하고 다른 걸 하면서 또 반짝이는 건데, 제가 운전면허를 하면서 그걸 깜빡했나 봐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막 운전면허 떨어졌다고 막 만방에다가 하소연을 했더니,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떨어지고 또 그걸 숨기면서 살았더라고요. 우리가 보는 게 전부가 아니에요. 그냥 웃고 또 잘 걷고 잘 산다고 해서 그게 잘 사는 게 아니라 그 안에는 난 이건 남들보다 못해. 아, 이건 정말 남들에게 알려주고 싶지 않은 정말 나만의 비밀이야. 이런 것들이 얼마나 많겠어요. 평균이라는 게 뭔가요? 그 평균도 있지만 평균이 아닌 사람들도 엄청나게 많단 말이죠. 그 중에는 평균과 먼 사람도 당연히 있고요. 그런 사람들이 존재하니까 평균인 건데, 우리는 100이면 100, 다 100명이 평균인 줄 착각하고 살았어요. 저는 제가 이렇게 못하는 게 있어서 참 다행입니다. 남들에게 너 왜 나만큼 못해라고 함부로 말할 수 없는 사람이 됐으니까요. 제가 뭐든지 잘했어 봐요. 정말 하늘 무서운 줄 모르고 거만했을 거예요. 겸손하기 때문에 모든 게 감사합니다. 모든 것들에 친절해질 수 있어요. 모자라는 것들은 결코 단점만이 아니에요. 결핍 속에서는 분명히 남을 읽어낼 수 있고 이해할 수 있는 공감력은 더 많아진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우리의 모자란 부분도 꼭 껴안아 주자고요. 내 모자란 것까지 합쳐서 이미 좋은 하루, 완벽한 하루입니다. <laughs>